반갑습니다. 오늘 5월 25일 오전 8시 30분에 한번 올려드립니다. 자, 오늘 올려드릴 종목은 강원에너지입니다. 강원에너지. 뭐 주식이 좋아서 올려드리는 게 아니고 거래 정지가 2년 동안 거래 정지가 돼 있다가 거래 재개가 된다. 요거죠. 팩트는. 예, 다른 건 없어요. 뭐 회사가 좋고 나쁘고를 따지는 것보다, 자, 거래 정지됐던 종목이 다시 거래 재개를 되면은 뭐 지금 2,500원인데요. 가격이 2,500원인데 뭐 한 5,000원부터 시작은 하겠죠. 5,000원부터 시작하겠는데 거기서 또 높은 가격이 올라올 때 따라 들어가면 좀 손해를 볼 수 있지만은, 만약에 처음에 뭐 200% 출발을 못하고 그 아래에서 막 출발하고 급등락, 등락폭을 크게 세웠다 작게 세웠다 이제 요동을 칠 텐데요. 자, 이 틈에서 뭐 단타가 가능하다. 뭐 요새 뭐 너무 종목들이 오늘 어제도 미국장이 많이 떨어지고 오늘도 뭐 그렇게 코스피 코스닥이 좋을 거라는 생각은 안 듭니다. 좋을 거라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래갖고 오늘도 뭐 파란 불기둥들을 많이 세울 것 같은데요. 참 어렵죠 요새. 네, 참 어렵습니다. 그래갖고 빨리 2800 이상은 올라가야 되지 않을까. 2600 얼른 넘어서고 오늘은 뭐 2500대 뭐 기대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 강원에너지가 오늘 거래 재개를 합니다. 8시 40분부터 9시 사이에서 시초가를 가격을 정하고 거기서 상하로 30%씩 상한가 하한가 30%씩 이제 거래 재개가 되는데요. 자, 이런 종목에서 단타성으로 수익을 낼 수가 있다. 자, 상장주식수는 2600만 주고요. 상장주식수가 2600만 주고, 뭐 지분 현황은 뭐 그렇게 뭐 볼 것도 없지만은 그래도 한번, 자, 유동주식수 1300만 주다. 1300만 주. 2500원에 1300만 주면은 뭐 가격이 급등을 할 수가 있고요. 급등한 것도 쫓아 들어가면 급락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왜 급등을 했을 때는 올라가지 말자, 따라 들어가지 말자. 자, 여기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원에너지 주식 매매거래재개 2차전지 신사업 강화. 2차전지의 양극재에 눈을 돌렸나 봐요. 강원에너지가. 강원에너지의 주식 매매 거래가 2년 2개월 만에 재개된다. 자, 회사 관계자는 거래 재개를 위한 개선계획 충실히 이행해 오면서 강도 높은 사업 체질 개선 및 재무 건전성 확보를 위한 노력을 지속해왔다며 기존 사업의 수주 확대는 물론 2차전지 신사업, 2차전지 신사업이란 게 요게 또 팩트가 될 수 있어요. 그래갖고 뭐 세력이 있다면은 가격을 좀 올릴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2차전지 신사업 본격화를 통해 경영실적 성장은 물론 주주 친화 정책 등 주주가치 향상을 위해 최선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자, 실적이 어떠냐? 올해 초부터 기존 친환경 플랜트 사업 호조와 2차전지 신사업 본격화로 수주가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다. 강원에너지에 따르면 5월 기준 강원에너지가 확보한 누적 수주액은 약 463억 원 규모로 작년 매출을 뛰어넘었다. 올해 추가로 확보한 수주 매출까지 순차적으로 반영될 예정인 만큼 작년 대비 두 자릿수 매출 성장을 이어갈 것으로 회사 측은 내다봤다. 그래요. 이거는 회사 얘기예요. 이거는 회사 얘기고, 2차전지 신사업 역시 양극재 분야 건실한 파트너사들과 사업 협력을 강화와 추가적인 수주 확대 등 미래 먹거리 확보에 총력을 다할 것이라고 말했다. 자, 그런데 이건 회사에서 거래재개에서 이렇다 하고 회사에서 하는 얘기고, 또 이렇게 됐기 때문에 거래 재개가 될 수 있던 건데요. 자, 저희는 뭐 볼 게 뭐 있어요? 이 2,500원에 가격이 2,500에 싸다 싸. 200% 출발해도 5,000원이다. 5,000원. 그렇기 때문에 뭐 앞으로 볼 수 있는 건 여기서 멈췄는데, 뭐 최소한 여기까지 5,000원 출발하면은 그거는 이제 뭐 알아서 그 다음부터는 주포들이 세력을 알아서 올리는 거지만, 알아서 올리지만 먼저 뭐 여기 6,000원, 6,900원까지 간 적은 있네요. 그러니까 뭐 5,500원이 5,470원, 5,500원대가 최고 높은 가격인데 글쎄 얼마에 출발하는지 시초가를 잘 보고 나서 자, 이 주식이 가능성이 있겠다, 세력이 한번 끌고 갈 수 있겠다, 아니다를 판단한 후에 단타로 팔고 나오냐, 뭐 좀 며칠 스윙으로 들고 가냐. 며칠이에요, 며칠. 3일 스윙, 예, 스윙을 끌고 가면서 단타와 스윙을 섞어가면서 대응을 하면은 조금의 먹거리 나오잖아요. 조금의 먹거리 나오겠다. 그 대신에 단점이 뭐냐, 이게 뭐 200% 출발, 5,000원 출발해서 거기서 또 뭐 7,000원까지 막 상한가 쪽으로 가는데 따라 들어가면 크게 물릴 수가 있다. 어차피 제자리로 돌아온다. 주가는 어차피 제자리로 돌아오기 때문에 조심해서 단타로 접근한다. 화이팅 하시고요. 오늘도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